안녕하세요. 김동원의 한봉일지입니다. 네. 방금 저희 벌통의 월동 준비를 마쳤습니다. 일 차로 사료포대로, 종이로 된 사료포대로, 저는 메밀포대를 썼는데요. 메밀포대로 일 차 보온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부직포로, 지금 보시는 부직포로 외부 보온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검정 고무 밴드로 어, 저렇게 꽉 잡아주었고요. 타카를 너무 많이 쏘면 나무가 상하기 때문에 타카는 대충 쏘고 고무밴드로 잡아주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동네가 꽤 깊은 산속이어서 너구리나 오소리들이 마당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서 어, 저 녹색 철사로 바위에 고정을 해두었습니다. 혹시 치더라도 쓰러지지 않도록. 어, 그리고 밑에 입구는 아직 어, 낮에는 벌들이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막지 않았습니다. 겨울이 되면은 어, 아주 조그마한 구멍을 제외하고는 다 따뜻하게 가려줄 예정입니다. 어, 제 한 놈이 지금 나왔네요. 한 놈이 잠깐 제가 떠드니까 잠깐 나온 것 같습니다. 친구랑 마실을 나왔습니다. 올겨울 저희 벌들의 첫 겨울 어, 안녕을 빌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모두 안녕.